숲종이 친구들.
색지 풀 매직 준비해요. 오늘은 숲종이 친구와 만들기를 함께 해볼게요. 색지위에 손바닥을 대고 연필로 손을 따라 그려줄게요. 손목 부분은 둥글게 그려서 이어줄게요. 그린 선을 따라 가위로 손바닥을 오려줄게요. 같은 방법으로 다른 색상의 네 개의 손바닥을 만들어요. 첫 번째로 공룡을 만들어요. 먼저 공룡의 긴 목과 얼굴을 오려주세요. 오린 목의 끝에 풀을 발라 숲종이 친구가 첫 번째 손바닥에 붙여줄게요. 손바닥이 공룡의 네 개의 다리와 꼬리가 될 거예요. 이제 아이들이 공룡의 등의 무늬와 눈을 그려 공룡을 완성해요. 두 번째로 코끼리를 만들어요. 코끼리의 큰 귀를 오려줄게요. 손바닥이 코끼리의 긴 코와 다리 네 개가 될 거예요. 오린 귀의 끝에 풀을 발라 두 번째 손바닥에도 붙여서 코끼리를 만들어 줄게요. 코끼리의 코에 주름, 코끼리의 눈을 그려서 코끼리를 완성해요.
세 번째로 플라밍고를 만들어요. 플라밍고의 목과 머리, 다리 두 개를 길쭉하게 오려줄게요. 손바닥이 플라밍고의 몸과 날개가 될 거예요. 플라밍고의 목의 끝에 풀을 발라서 손바닥과 연결해 줄게요. 길쭉하게 잘라둔 플라밍고의 다리도 붙여줄게요. 부리와 눈을 그려서 플라밍고도 완성해요. 네 번째로 기린을 만들어요. 기린의 얼굴과 긴 목을 오려줄게요. 손바닥이 기린의 몸과 다리 네 개, 꼬리가 될 거예요. 꼬리 목의 끝에 풀을 발라서 손바닥과 연결해 줄게요. 기린의 눈과 얼룩 무늬를 그려주면 기린 완성!
숲종이 티비.